안녕하세요, 행복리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 일월 칠일 비트코인 관점에 대해서 한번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일단 제가 봤을 때는요, 비트코인 일봉 기준, 일봉, 하루봉 기준으로 이평선이 모여가지고 이제 위로 상방을 보고 있는 지금 반등을 지금 보고 있는데요. 일단은 되게 이번 주는 시작이 좋아요. 이번 주는 시작이 좋은 게, 저 같은 경우는 이평선 매매를 하거든요. 이평선이 이제 모여 있을 때 모여 있는 거를 지지대로 삼고 매수를 해서 저항선에 익절을 하는 그 그림을 보고 있는데요. 잘 보시다시피 여러분들 지금 일봉 기준으로 이평선이 오십 선 위로 안착이 되고 위로 지금 가고 있어요. 그러면 대충 백일선, 이 흰색 선이 백일선인데 백일선이 지금 구십팔 케이, 구팔사까지 지금 보이고 있거든요. 여기까지. 그래서 이쪽까지는 익절을 기대해 볼 수 있다. 그리고 이 파란색 선이 뭐냐면, 이 파란색 선 같은 경우에는 예전 이천이십일 년도, 이천이십이 년도에 그 고점, 고점끼리 딱 이어놨던 빗각이거든요. 그래서 주봉으로 봤을 때도, 주봉으로 봤을 때도 아까 제가 말했던 구십팔, 구십팔 케이까지는 여기 저항선이 걸려 있어요. 빗각선, 빗각선 하나랑 주봉 오십 선 하나랑 빗각이 모여 있죠. 그리고 일봉으로 봤을 때도 백일선이 있, 있기 때문에 여기가 큰 저항이 될 거예요. 그래서 비트코인 롱을 바라보고 있는 사람들은, 이쪽에서 잡으신 분들은 여기서 반 익절하고 여-, 본절 걸어놓고 여기서 계속 기다리고 있으면 되겠죠. 근데 반대로 내가 숏을 바라보고 있다, 지금 롱 타점을 놓쳐서 숏을 바라보고 있다 그러시면, 저는 웬만하면 숏은 추천은 안 드리는데, 만약에 숏을 본다고 하시면 이 부분에서, 이 부분에서 숏을 한번 노려볼 만하죠. 이렇게 가거나 아니면 바로 뚫어서 갈 수도 있긴 한데, 웬만하면 저항에 맞고 한번 떨어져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숏 보시는 분들은 지금 절대 숏 잡지 마시고요. 지금 절대 숏 잡으시면 안 되시고, 숏을 잡으실 거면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일 차 매수하고 진짜 그, 그 위로 간다, 더 위로 간다, 그럼 여기서 여기서 잡아서 숏 익절하면 되겠죠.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숏은 웬만하면 숏으로 먹는 것보다 지금 장은 롱으로 먹는 게 훨씬 더 괜찮은 것 같, 같습니다. 이게 모여 있다가 이렇게 가잖아요. 힘이 되게 셀 거예요. 왜냐면 그만큼 많이 모았기 때문에, 일봉상으로 많이 모았기 때문에 이게 만약에 힘 받고 제대로 가게 되면 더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는 상황이 있어서 숏을 죽여버릴 수도 있죠. 그렇기 때문에 항상 조심하면서 해주시면 될 것 같고, 비트코인 이제 현물로 이제 보시는 분들은, 현물로 스윙 포지션 하신 분들은 여기서 분미, 무조건 일 차 익절하는 게 좋습니다. 무조건. 다시 튕겨서 내려올 수도 있어요. 다시 하락장 갈 수도 있기 때문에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그 상황에 맞게 대응을 하는 게 가장 중요하고 백 퍼센트의 마인드를 가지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제가 비트코인 앞으로 이제 비트코인 영상을 올릴 건데, 그리고 라이브 방송도 이제 할 예정입니다. 현물 선물 방송 이제 켜서 여러분들 고민이나 상담 같은 거를 좀 받아서 그냥 놀아보려고 해요. 그렇게 할 예정이고, 그렇다고 해서 제 포지션 공유하면서 이렇게 하진 않을 것 같아요. 왜냐면 저도 코인을 오래 하다 보니까 유튜버 포지션이나 이런 걸 보고 따라가거나 그러면 자기 기준인가 자기 기준 공부도 안 되고 심리도 막히게 돼요. 원래 자기 기준대로 했으면 돈을 버는 건데 돈을 못 벌 수도 있죠. 그렇게 되면 흔들리니까. 그래서 그냥 비트코인 노가리 방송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앞으로 이제 제가 드릴 수 있는 거는 관점이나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이 보셔서 활용하시면 될 것 같으세요. 아, 얘는 이런 생각이구나. 아, 어, 나도 생각이 같네? 어, 어, 한번 좀 try 해볼까? 해도 되는 거고, 어쨌든 지금 장은 숏은 절대 치지 마라. 숏은 절대 치지 말고 롱으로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다. 그러면 이런 분들도 있을 거예요. 아, 지금 제가 아, 롱 가고 싶은데 여기서 포지션을 못 잡았어요. 지금 여긴데 어떻게 해야 되죠? 아, 저는 이거는 되게 쉬운 게, 눌림 때 이제 오 분봉이나 십오 분봉을 봤을 때, 예를 들어서 한 시간봉 봤을 때 눌려 있을 때 들어가면 충분히 되거든요. 어쨌든 이, 이 라인, 이 라인이 아마 이렇게 꺾이게 될 거예요. 어쨌든 이 라인에서는 이렇게 이렇게 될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리고 모였다가 다시 슈팅 갈 수도 있고 내려갈 수도 있는 구간이어서 지금 구간은 그냥 눌림 롱 치면 나쁘지 않다.
눌림 롱 치면 충분히 받아 먹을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그냥 뭐 오분봉으로 오분봉으로 봤을 때도 이렇게 알에스아이 딱 떨어지고 눌러줄 때마다 매수하고 단타로 먹고 이런 식으로 해도 상관은 없어요. 지금, 지금 되게 어떻게 보면 장이 좋거든요. 지금 어쨌든 장이 좋은 분위기이기 때문에 어, 구십팔 케이를 앞두고 눌림 롱으로 대응하면 나쁘지 않을 것 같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앞으로 이제 방송하실, 방송하면 와서 편안하게 코인 얘기하면 같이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앞으로 어쨌든 제 관점은 이렇습니다. 지금 흐름은 되게 좋고 눌림 롱으로 대응을 하면 나쁘지 않을 것 같다.